이십일 세기 사도행전을 쓰며 사는 사람들, 오늘 이 시간 진행의 이상진 장로입니다. 오늘은 우리 한국의 기독교의 큰 역사를 아, 이룩하셨던 초대 선교사님 가정, 아, 그 손부 되시는 우리 신영순 선교사님, 수 캔슬러 선교사님과 함께 했습니다. 아, 수 아, 선교사님 안녕하십니까? 예, 이렇게 만나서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laughs> 반갑습니다.
특별히 우리 지역, 서북미 지역에 여기 버셀이라고 하는 그런 지역에 어, 아, 사셔서 가정에 방문하게 되었고, 또 이 가정에서 어, 이 가문에서 일어났던 여러 가지 일들을 많은 사람들에게 좀 서로 나눠주는 좋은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예, 먼저 우리 어, 신영순 군, 어, 선교사님께서 우리 애청자들에게 간단하게 본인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하십니까. 아, 제 이름은 수 킨슬러고요. 한국 이름은 신영순입니다. 아, 저희 아, 그 킨슬러 그 가문은 천구백이십팔 년에 아, 시아버님이 평양에 오신 것으로 시작이 아, 되었지만 또 그 전에 천구백이십이 년에 아, 두 고모님이 서울과 대구에 아, 오셔서 어, 전도 부인들을 돕는 일을 하셨습니다.
네.
그리고 시아버님은 천구백이십팔 년에 아, 평양 신학교와 숭실대학교를 가르치러 평양에 오셔서 어, 그 신학교와 숭실대학에서 가르치시면서 어, 그 다음에 겨울 천구백이십구 년에 겨울에 그 거지 아이들이 얼어 죽을 것 같다고 여자 선교사님이 그 아이들 좀, 어, 다락방에 책, 어, 서점 다락에 좀 재워주면 좋겠다고 해서, 어, 그 거지 아이 여섯 명을 다락에, 책방 다락에 재운 것이 시작이 되어서 성경구락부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네, 성경구락부.
네.
그러니까 권세열 선교사님, 영어로 말하면 프란시스 프랜시스 킨슬러, 이 선교사님은 천구백이십팔 년 평양에 오셔서 우리 한국 교계의 큰 아주 역사의 흐름 속에서 큰 많은 일들을 어, 이렇게 하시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제자를 기르시고 한 그런 일들을 하셨는데, 어, 제가 얘기 듣기로는 킨슬러 가문이 선교사님이 오시기 전에도 벌써 누님들이 오셔가지고 한국, 한국의 대구와 서울에서 큰 일들을 벌써 하셨다는 얘기를 하셨고, 그래서 킨슬러 가문이 그리고 한국 교회와는 뗄 수 없는 그런 어, 믿음의 귀한 그 가문으로 계속해서 남아있는 것 같아요.
프란시스 킨슬러, 킨슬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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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laughs>
어, 그래서 맨 처음, 어, 이제 킨슬러의 어, 자부가 되시니까 그 남편도 역시 킨슬러겠죠.
네, 저희 킨슬러 목사님은 평양에서 태어났습니다.
네, 예, 평양에서 태어났는데 영어로는 아터 킨슬러, 우리 한국 이름이 있는데 권, 권오덕 선교사님이 바로 이 신영순 선교사님의 남편 되시는 분이십니다.
<laughs> 네. 권오덕. 네.
어, 권오덕 선교사님도 아버지의 뒤를 이어서 목사가 되시고 선교사가 되시고 많은 일들을 하셨는데, 자, 이제 어디부터 시작할까요? 우리 제일 잘 아시는 우리 시아버님의 이야기부터 한번 시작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권오덕, 어, 아니, 권오덕 선교사님, 어, 권세열, 어, 선교사님이죠.
네, 권세열. 네.
권세열 선교사님 언제 처음 만나셨어요?
아, 저희 시아버님은 제가 아, 천구백육십칠 년에 만나 뵙고요.
네.
저희 남편 킨슬러 목사는 천구백육십오 년 삼월에 처음 만났습니다.
네. 아, 그럼 천구백육십오 년에 남편 되시는, 어, 권오덕 선교사님을 먼저 만나셨고, 그 다음에 이제 아마 그 이후에 그저 가족들이 서로 상봉하는 그런 때가 있었겠죠.
네. 네. 네.
그때 아마 우리 권세, 예,
네, 육십팔 년도 십일월 이십삼일 날 결혼했습니다.
어, 그러니까 권세열, 어, 선교사님을 어, 육십칠 년도에 만나시고 육십팔 년도에 허락을 받아서 이제 결혼을 하시게 되었네요.
음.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맨 처음에 선교사님을 그 시아버님을 보셨을 때 어떤 인상이었습니까?
어, 아주 미남이시고요.
미남이시고.
그때 벌써 연세가 육십 세 넘으셨는데 아주 미남이셨습니다.
네네.
그리고 아주 조선말을, 평양 사투리 <laughs> 조선말을 너무 아주 잘 하시고 속담 격언도 다 잘 아시는 정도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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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저희 친정 부모님들이 원래 그 시절만 해도 국제 결혼한다는 것이 뭐 상상을 못한 <laughs> 때였는데, 저희 시아, 저희 친정 아버님이 미국 사람들은 한국 사람들을 무시하고 깔보고, 어, 그래서 국제 결혼은 안 된다고 얘기를 하셨는데, 저희, 어, 양가 부모님들이 이제, 어, 육십팔 년도 구월 십오일 날 이제 양가 부모님들이 뭐 상견례 같이 이렇게 만났는데, 저희 아버, 친정 아버님이, 어, 이제 시아버님, 시어머니 차를 타고, 시어머니, 저희 친정 어머니 아버님이 이제 그 차를 타고, 어, 같이 식사하는 우리 킨슬러 목사 집까지 갔는데, 가시는 동안에 우리 시아, 친정 아버님이 시아버님께 홀딱 반하셔서 그분의 인격과 말씀하시는 것과 해서 저희가 그 우리 킨슬러 목사님이 이제 그 대원군 별장에 시흥에 살고 계셨어요, 그때.
상상을 못했죠. <laughs> 네. 음. 네. 네. 아하, 차 안에서 반해서. 네. 네. 네.
그래서 거기 도착했을 때는 그냥 약혼식이 돼버렸습니다. <laughs> 그래서 <laughs> 네.
아, 처음 상견례가 그냥 약혼식으로 그냥 변해버려가지고 그래서 오케이 도장을 딱 찍었구만요.
네. 네. 그래서 나 결혼 날짜 잡고 이제 육십팔 년도 십일월 이십삼일 날 결혼식을 했고요.
<laughs> 네, 네, 네,
저희 시아버님, 시어머님은, 시어머님은 뉴저지에서 원래 저기 태어나셨고, 저희 시아버님 가족은 원래 필라델피아에서 이제 그 태어나고 사셨는데,
네, 네. 필라델피아는 미국의 아주 전통 있는 고도시죠. 그 이제 독립 아, 기념관도 거기에 있고 아주 고, 고도시로 알려져 있는 도시입니다.
네, 그래서, 네. 그래서 아주 그, 어, 어렸을 때부터 신앙이 투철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고등학교 때 선교사로 그 서원을 하셨고, 예, 그리고 그 부모님들은 그 교육가 집안이셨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저희 시아버님이 사형제신데 막내세요. 근데, 어, 큰 누님, 어, 또 그 다음에 형님이 계셨고, 이제 그 다음에 셋째가 또 헬렌, 어, 제일 큰, 어, 그 누님이 메리안 한국에 오셔 서울에서 선교를 하셨고, 또 그 헬렌, 어, 셋째 그 누님은 대구에서 그 전도부인들, 그, 그러니까 지금 이제 여전도회가 시작되기 전에 그 여성 교육을 위해서 일을 하셨고, 저희 시아버님의 그 형님, 큰 형님은, 어, 선교사 하고 싶으셨는데 어렸을 때 소아마비를 앓으셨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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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아, 네, 음, 음,
그래서 이제 목사님이 되셔서 오하이오에서 쭉 목회를 평생을 하셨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 그 시아버님이 원래 그 평양에 오시고자 한 게 아니라, 왜냐하면 벌써 두 누님이 한국에서 일을 하고 계셨고, 또 그 사촌 형님 이 또 강계에서 일을 하고 계시고, 벌써 그때 그 킨슬러 가문이 벌써 한 열 명 가까이 한국에 와서 그 조선에 와서 일을 하고 계셔서, 저희 시아버님은 원래 몽고에 초대 선교사로 가시려고 준비를 하셨는데, 프린스턴 신학교에 그때 그 맥큐온 그, 어, 숭실대학교 또 그 장로교 신학교에 이제 그 교장으로 계시고 그러던 분이 오셔서 이제 선교사들을 recruiting 하셨는데, 어, 저희 시아버님은 이제 아주 미남자셨어요.
음, 네, 음,
그냥 <laughs> 지금 말하면 아주 꽃미남 같이 멋있는 분이었는데 농구 운동도 잘하시고, 그래서 이제 한국에 오라고 하니까 나는 몽고로 가려고 지금 마음 준비를 하고 있다.
네, 네, 음,
근데 그때 벌써 중일 전쟁이 심해서, 어, 벌써 그 몽고 가는 길이 다 막혔답니다. 그래서, 어, 그 평양에 와서 신학생들을 어, 교육 훈련해서 어, 몽골을 가면 좋지 않겠는가.
네, 음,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평양으로 오시게 됐습니다.
와, 그랬겠네요.
천구백이십팔 년 구월에 오셨습니다.
와, 천구백이십팔 년 구월 같으면 아마 여기에 살아계시는 분들은 많이 없으실 것 같아요.
<laughs> 네.
<laughs> 예.
그리고 어, 시어머님하고 이제 그 뉴저지, 트렌튼 뉴저지에서 그 큰 교회에서 이제 그 후원을 받으셨는데 저희 시어머님이 거기서 교육 전도사 같이 일을 하셨고, 그래서 이제 약혼만 하시고 이제 나오셔서 이 년 후에 천구백삼십 년에 시어머님이 평양에 오셔서 평양에서 그 숭실대학교 교정에서 어, 결혼식을 하셨습니다.
네. 네. 음. 네. 와, 천구백이십팔 년 오셔서, 어, 그때는, 어, 혼자 독신으로 오셨는데 나중에 그 사모님을 이 년 후에 만나셔서, 어, 이렇게 잘 사귀시다가 천구백삼십이 년, 천구백삼십 년에 네, 학교 숭실대학교 교정에서, 그러니까 평양, 예, 야외 교정에서 결혼식을, 네, 그렇겠습니다.
네. 네, 이 년 후에. 네. 삼십 년, 삼십 년에, 네, 구월에, 네, 야외, <laughs> 네, 결혼식을 최초로 하셨고, 아주 아름다운 결혼식을 하셨고요. 네, 그리고, 어, 저희 그 이제 큰 누님, 어, 신우님하고 저희 킨슬러 목사는 이제 평양에서 천구백삼십이 년에 누님이 태어나고, 어, 삼십사 년에 저희, 어, 킨슬러 목사하고 권오덕 목사가 태어났습니다.
네. 네, 지금 이제 역사가 쭉 나오는데 맨 처음에 아버지 되시는 권세열 어, 목사님께서 이십팔 년 오셨고 그 이 년 있다가 어머님 오셔서 결혼하시고 그 다음에 이 년 있다가 누님, 그러니까 지금 현재 나, 남편 권오덕 선교사님의 아, 누님이 나셨고 그 다음에 권오덕 선교사님이 천구백삼십사 년에 출생하셨구만요.
어머님이 오셔서, 네, 네, 태어난 누님 <laughs> 태어난, 네, 네, 사 년, 네, <laughs> 네,
평양에서 출생하신 선교사님.
네. 네, 그때 그 시절에 벌써 이미, 어, 조선은 그 일제하에, 어, 예, 통치하에 있었고, 그래서 조선 통, 총독부 그 시절이었습니다.
그렇죠. 음,
그래서 그 기독교 탄압이 아주 심하고 어려운 때, 제가 그 결혼하고 이제 살아오면서 제가 제가 오십육 년 킨슬러 목사 결혼해서 살다가, 아, 지난해 저희 킨슬러 목사님이 소천하셨는데,
그렇죠. 네. 어, 킨슬 목사님 돌아가셨죠.
네.
네, 그러니까 이천이십사 년 십구 달, 구월 달에 돌아가셨습니다.
네, 구월 십오일, 구월 이십오일 돌아가셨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살아오면서 그 나라도 빼앗기고 정말 그 뭐 그때 창씨개명에 뭐 정말 교회 탄압이 아주 심한데 어떻게 그 조선에 오셨을까 생각을 하니까 정말 첫째 하나님을 사랑하시는 그 믿음, 또 정말 그 소망이 끊어진 민족에게 그 참 소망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오셨다는 그 확신을 갖고 정말 빚진 자 같은 마음으로 너무 감사하면서, 어, 살아왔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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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렇죠.
어, 그러니까 시아버지의 그 믿음, 그 무- 물론 그 윗대에도 어, 예수를 믿으셨겠죠.
네.
어, 필라델피아 계시면서 고등학교 때부터 아주 어, 선교사로 나가기로 마음먹었던 신앙이 좋은 우리 권세열 선교사님의 가문 속에 우리 어, 우리 신영순 선교사님도 지금 어, 그 하나의 며느리로 또 살아가고 어, 있고 또 아마 어, 제가 알지, 확실하게 알지는 못하시겠지만 그 자녀들도 또한 그런 아버지, 어, 할아버지, 그 증조 할아버지의 그 좋은 신앙이 계속 계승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네. 네. 음.
어, 그러면 먼저 어, 우리 권오국, 권오덕 선교사님, 아터 킨슬러 언제 만나셨나요?
네. 천구백육십오 년 삼월에 아, 저희 친구가 그 팔 군 메인 채플에서 그 수요 예배 그 피아노 반주를 하고 있었습니다.
예, 어떻게 만나셨나요? 반주. 어, 네.
그래서 이제 그 중, 그러니까 고등학교 시절부터 한 고등학교 이 학년, 삼 학년 하고 있었는데 그때 이제 어, 그 미국 유학 가는 게 아주 우리가 유행이었습니다. 근데 근데 이제 뭐 고등학교 이제 이 학년, 삼 학년 이제 대학 준비하고 제가 그때 또 그 과외 활동 이렇게 모형도 하고 그래서 이제 시간이 없다가 졸업식 하고 아마 며칠 있다가 이제 그 친구를 보러 친구 세 명하고 그 이제 같이 그 피아노 반주하는 이제 그 팔 구 메인 채플에 갔습니다.
그렇죠. 그 당시 때. 네.
그때 저희 킨슬러 목사님이 거기서 이제 교육 목사로 그 예배 드리러 오는 학생들에게 어, 그 게이트 가면 이제 학생들 사인을 하고 들어가는데, 네네.
네. 음, 그렇죠. 패스하기 위해서 들레 보내주는 그, 네.
그래서 네, 패스를 위해서 사인하고 나가는데 이제 또 나가는 그 사인을 어, 그 채플에 왔다 갔다는 이제 증명해 주는 그 사인을 해주는 분이었는데, 그래서 제가 이제 어 제가 미국 사람을 처음 가까이 본 건 처음이에요.
네네.
그래서 멀리는 뭐 선교사님들이 제가 숭의여고 나왔는데 어 멀리서는 이제 선교사님들 오셔서 설교하시는 거랑 어, 배웠지만, 그래서 이제 어, 사인을 부탁한다고 영어로 했는데 한국말로 처음 오셨어요 이러세요.
음,
그래서 제가 어, 어떻게 한국말 이렇게 잘하세요?
네. <laughs>
근데 한국말의 그 액센트나 그 톤이 완전히 한국 사람 같은 그런, 예, 예, 깜짝 놀랐습니다.
네. 음, 그렇죠. 한국에서 났으니까. 네.
그래서 그랬더니 아, 저희 아버님이 어, 권세열 목사님이십니다.
네.
그래서 근데 제가 그 고등학교 다닐 때 그 숭의여고가 평양에서 피난 내려온 학교인데요.
네.
어, 그 장로교 선교사님들이 가끔 오셔서 설교하셨는데 저희 시아버님이 아주 그 위트 있는 설교, 아주 또 그 복음적인 그 설교를 너무 잘 하셔서 그 평양 사투리로.
음, 음, 네.
그래서 중고등학교 때 오셔서 이제 그 자주는 아니었지만 몇 번 오셔서 설교를 하셨는데 그래서 기억을 하고 있었어요.
음, 아,
그 권세열 목사 선교사님에 대해서. 근데 그분의 아들이라 그러니까 깜짝 놀래가지고 근데 한국말을 너무 자연스럽게 하, 하셔서 어, 근데 아마 저희 킨슬러 목사님이 어, 그 제가 막 깜짝 놀래가지고 웃었는데 아마 그때 그 <laughs> 아마 마음에 드셨던 것 같아요.
인상 그때 그때 금방 아주 반해버린 것 같은 느낌이에요.
<laughs> 그렇지만 제가 나이가 많이 그때 어렸고 어, 저희가 열두 살 차이 띠동갑이었는데요.
<laughs> 예. 네. 아, 저기. 네네.
그래서 그때는 뭐 참 어, 결혼할 생각을 하지 못했고, 근데 이제 한두 번 이렇게 만났다가 우리 킨슬러 목사가 그 하와이의 그 저기 피스콜 평화봉사단 단장으로 그 가셔가서 이제 서로 한 일 년 반 정도 이렇게 그 소식이 끊어졌었습니다.
음. 아, 네, 네.
그랬는데 제가 국제우체국에 그때 이제 미국 가려고 수속도 하고 뭐 그런 중이었는데 어, 국제우체국에 갔다가 어, 우연히 다시 만났어요. 그래서 네네.
어, 일 년 반 동안 못 만나다가 우연히 우체국에서 만났다.
<laughs> 소식이 끊어졌다. 네.
와, 그 인연도 대단합니다.
그래서 네, 그래서 이제 그때 우리 킨슬러 목사도 반가워하고 저도 어 이제 반가워하면서 만나서 그때 이제 저한테 제안을 하시기를 자기가 어 연세대학교에서 그 비교종교 박사학위를 하고 있는데 어 자기 연구하는 거를 한국말을 영어로 베끼는 거, 한국말로 이제 어 그 이제 그러니까 녹음해온 거를 써서 이제 영어로 번역하는 일을 도와주겠냐 해서 저도 미국에 가야 되니까 이제 배울 욕심이 있어서 그렇게 어, 허락을 하고 그래서 한 일 년여 정도 그렇게 도와드렸습니다.
<laughs> 음, 음, 음. 번역하는 거. 음, 음, 네, 음, 네.
그래서
일 년 정도 도와드리면서 아, 모르, 자신도 모르게 사랑이 싹튼 것 같아요.
네, 서로 뭐 <laughs> 어, 그렇죠.
예.
그리고 어, 제가 이제 미국에 가려고 이제 아, 더 이상 못, 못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제 이제 오늘로 마지막입니다.
어,
그런데 그날 이제 제가 청혼을 받았습니다.
네.
<laughs> 그랬는데 어, 청혼을 받았는데 제가 어, 제가 미국 사람에다가 목사님에다가 어, 한국말을 하시지만 어, 너무 그 목사 부인이 되고 어, 그 미국 사람과 결혼한다는 게 뭐 부모님도 허락하실 것 같지 않고 뭐 상상도 할 수 없었던 것 같아요.
아, <laughs> 어,
막 참 진실하고 좋은 분이고 정말 참 아, 아주 믿음이 돈독한 아주 귀한 신실한 정말 하나님의 종이라는 건 알았지만 제가 너무 많이 부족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네. 음,
그래서 그래서 제가 아우 제가 목사 부인 <laughs> 미국 목사 부인 노릇 할 수 없습니다 했더니 아 하나님이 도와주고 내가 도와주면 한다고. 그래서 제가 우리 부모님이 허락 안 하실 겁니다 했더니 아, 기다리겠다고.
음, 네.
그래서 제가 이제 마음속으로 어, 하나님 앞에 제가 기도해보고 저희 부모님한테 말씀을 드려서 부모님이 허락하시면 하나님 뜻인 줄 알고 결혼하고 부모님이 반대를 하시면 하나님 뜻이 아닌 줄 알고 결혼 안 하겠다 이렇게 마음을 이제 먹고 집에 가서 기도를 하고 그 다음날 아침에 저희 어머님께 먼저 말씀드렸더니 어머님 벌쩍 뛰시고 딸 잘못 키워서 <laughs> 미국 사람한테 결혼하게 하냐고, 이거 아버지한테 너랑 나랑 다 쫓겨나게 생겼다고 이제 너무 어머님 깜짝 놀라시고 이제 그래서 이제 아침 식사 후에 아버님 좀 기분이 좋으셨고, 그때 저희 아버님이 이제 원래 피혁 크게 피혁 어, 회사를 그 하셨고 이제 네, 그래서 네, 일제 시대는 이제 모피, 그리고 이제 전쟁 이후는 이제 정부에서 그 피혁 회사를, 피혁 공, 공장을, 가죽 공장을 일으켜 세우게 이제 그 론도 받고 해서, 그래서 크게 이렇게 하시다가 이제 그때 전쟁 후에 사람들이 너무 가난해서 가죽 뭐 신발이나 가죽 코트를 저기 잠바를 입고 그러기는 참 어려운 때였고, 그리고 이제 기술자나 또 그때 일본, 중국 어, 다 막혀 있어서 미국에서 이제 가죽을 수입해 오시고 이제 그런 약품들이나, 근데 기술자도 전쟁 때 많이 돌아가시고 그래서 어, 그 거의 몇 년을 수십 년, 한 십여 년을 그 하시다가 실패를 하셔서 이제 다 그를 접으시고 이제 농장을 크게 그 면목동에 원래 농장이 이제 젊어서부터 갖고 노신 농장이 하나 있었고, 만 이천 평짜리 배, 배밭, 사과밭, 아주 그냥 어린이들 그 수영장까지, 파티하는 장소까지 다 이렇게 해놓으신 아주 일제시대부터 갖고 노신 그 농장이 하나 있었는데, 그 피혁 공장을 접으시고는 저희 아버님이 그 워커힐 상류의 어, 교문리 어, 그 돌섬이라는 곳에 어, 오만 오천 평 땅을 사셔서 아주 목장하고 그 농사를 크게 지셨어요.
음, 예. 음. 피혁회사. 예, 예. 가죽 같은 거. 예. 네. 아, 그러셨구만요. 네. 음. 네. 음. 네. 음. 네. 네. 네.
근데 이제 그 농사를 지은 지 거의 칠 년, 팔 년 돼서 이제 그 추수가 이제 아주 수확이 다 되는 때에 물난리가 났습니다.
수확이 이제 들어올 때, 예.
그래서 크게 수해가 나서 첫 해는 어머님이 어, 헬리콥터 타고 나오시고, 두, 그 다음 해는 이제 또 아버님이, 그래서 두 번째 물난리가 나는 바람에 그 농장이 뭐 너무 이제 모래로 다 덮여가지고 그때 저기 워커힐 상류 강가였는데, 그래서 이제 아버님이 너무 실망하시고 또 쇼크 받으셔서 이제 좀 편찮으시고, 그래서 이제 그 아르헨티나로 이민 가자고 <laughs> 그러셔서 좀 그런 때였습니다.
아. 음. 음. 예.
그래서 아버님께 어, 어, 우리 킨슬러 목사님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했고, 또 그 전에 한번 얼핏 어, 그 저희 킨슬러 목사님을 만난 적이 있습니다.
네, 네.
한, 한 번, 두 번 정도.
네. 네.
그래서 결혼하자고 하는데 아버지 어떡할까요? 그랬더니 아, 이거 나이가 많아서, 그래서 내가 아, 그거는 어, 잘 극복할 수 있을 것 같다고 얘기를 했더니, 그러면
음.
아버님이 다른 말씀 안 하시고 자기 부모 어, 데려와서 만나자고 그러라고.
음, 음,
그래서 제가 우리 킨슬러 목사님한테 이제 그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아이고 아버님이 허락해 주셨다고 막 좋으셔갖고 저희 어머니한테 꽃다발 또 아버님의 우리 친정 아버님께는 만년필이랑 사가지고 와서 따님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고 큰 절을 하셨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우리 어, 아버님이 어 무슨 소리 아직 아니야. 근데 예, 그래서 이제 어, 한 달 후에 양가 부모님들이 만나게 이제 어, 그 어레인지를 했는데 그 저희 시아버님, 시어머님, 저희 친정어머니, 아버님 또 저 이렇게 킨슬러 목사님 이렇게 만나서 어, 같이 식사를 하면서 어, 우리 시아버님이 이제 저를 한, 한두 번쯤 이렇게 뵌 적이 있으세요.
<laughs> 예, 음, 음,
그래서 무슨 이렇게 모임할 때.
예,
근데 우리 시아버님이 벌써, 어, 벌써 그게 한 몇 달, 몇 달, 한 거의 일 년 전쯤 됐는데 우리 아들이 그 한국 여자, 어, 그 미스 신이라는 여자를 좋아하는 것 같다고 벌써 얘기를 하셨었더라고요.
음. 아, 아버지한테는 벌써 얘기를 했구만요.
그래서 다른 분들한테. 그래서 저희 시아버님께서 저희 친정아버님께 우리 아들이 어, 그 따님을 아주 좋아하니까 그 며느리로 달라고 아주 한국식으로 이렇게 청혼을 우리 시아버님이 하셔서 그냥 그게 약혼식이 돼버렸습니다.
네, 아, 네, 네, 음, 음, 어, 네, 어, 그러셨구만요.
상견례가. <laughs> 네, 그래서 이제 천구백육십팔 년에 결혼해서 제가 칠십 년에 우리 큰아들 요한이를 낳고, 어, 존, 그리고 칠십일 년에 또 둘째 아들을 낳습니다.
아, 아, 그러셨구만요. 예, 아름다운 아, 사랑의 얘기 같아요. 가족 얘기긴, 얘기긴 하지만 그래도 어, 시아버지가 어, 또, 또 친정아버지를 만나서 서로 어, 이해 못할 그런 벽들이 다 무너지고 또 한국말을 함으로써 또 한국을 이해함으로써 한국에 오신 목적이 정말 그리스도의 복음을 하나님의 사랑을 이 땅에 전하러 왔는데 만약에 반대를 했으면 아주 너무 안 좋았을 것 같았어요.
네.
그러나 아버님도 어, 만나고 나서 여러 가지 인품이나 여러 가지 신앙 같은 것을 보면서 그 성이 아주 K 성낙하셨고 그래서 아름다운 하나의 그 사랑의 얘기가 어, 우리 권오덕 선교사님과의 그 관계가 아주 굳건하게 이렇게 맺어진 것 같아요.
네. 네, 하나님의 뜻인 것 같습니다.
어, 네, 하나님의 뜻이에요.
<laughs>
우리 사람이 사는 거 한순간도 하나님의 보호 축복하심이 없으면 살아갈 수 없고 하나님의 계획이 아니시면 아무것도 이루어질 수 없는데 이미 예전부터 하나님께서 권오덕 선교사님 결혼하게 하셨고 그 아버지 권세열 선교사님 어, 만나게 하셨고 우리 한국에 끊을 수 없는 아주 믿음의 귀한 어, 어, 우리 선배가 되셔서 선교사가 되셔서 많은 어, 후학들도 이렇게 키우시고 하셨는데 어, 이렇게 가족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일단 우리 정해진 시간이 다 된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우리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서 어, 조금 더 어, 우리 권세열 선교사님께서 하셨던 그 지난 처음에 얘기하셨던 우리 뭡니까 성경 구락부 얘기를 좀 해주시고요.
네.
어, 그 다음에 어, 권오덕 선교사님과 함께 지나면서 어떤 얘기들, 어떤 사역들을 하셨는가 하는 것도 좀 말씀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그러겠습니다. 네.
네.
<laughs>
어, 여러분, 우리 권세열, 여러분이 잘 아시는 권세열 선교사님의 자부 되시는 우리 신영순 선교사님, 그 또 부군 되셨는, 되셨던 우리 권오덕 선교사님의 그 사역 얘기, 아, 앞으로 다음으로 우리가 미루기로 하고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네.